방영 시작부터 선풍적인 인기를 구가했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최종 빌런 올포원은 나히아를 넘어서 애니메이션계의 한 획을 그은 매력적이고 뛰어난 빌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대 최강이라 불리는 히어로들과 호각, 어쩌면 그 이상의 강함을 보여주며 주인공들을 넘어 시청자들에게까지 신선한 공포를 안겨주었던 올포원에 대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포원, 빌런 연합의 대표인 그는 처음부터 남들과 조금, 어쩌면 많이 달랐습니다. 유일한 가족인 동생과 함께 흔한 용사 이야기를 읽었을 때 세계를 구하는 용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 동생과는 달리 올포원은 세계를 지배하는 마왕을 동경하며 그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뭐 누구나 마음속에는 그런 비틀린 욕망을 하나 정도는 품을 수 있죠. 하지만 올포원에게는 그 욕망을 실현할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각지에서 개성이라는 이름의 초능력이 발휘되기 시작했을 때 올포원은 그 누구보다 뛰어난 개성을 손에 넣었는데요.
その個性の名はオール・フォー・ワン。
올포원, 종국엔 자신을 지칭하는 빌런명이 된 이 개성은 무려 다른 이들의 개성을 강탈한 후 사용 혹은 타인에게 부여할 수 있는 사기적인 개성이었죠. 올포원은 자신의 개성을 이용하여 압도적인 강함을 손에 넣었고, 올포원이 강해질수록 그를 따르는 수와 빌런들도 점차 늘어갔습니다. 그렇게 빌런들의 수장이 된 올포원은 점점 자신의 꿈, 마왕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방해꾼들을 모조리 처리해가며 자신의 꿈에 닿기 직전 평화의 상징이라 불리우는 최강의 히어로 올마이트와의 혈투에서 패배해 잠시 물러나야 했죠. 하지만 올포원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에 가까운 치명상을 입고 수하들을 모조리 잃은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올마이트에게 복수하기 위해 음지에서 다시금 조용히 힘을 키워나갔습니다. 한번 패배를 맛본 올포원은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더욱 철저하게 올마이트와 세계를 짓밟기 위해 올포원은 자신의 후계자 시가라키 토무라를 내세우며 더욱 은밀하고 치밀하게 세상을 악으로 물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후계자가 위험에 빠진 그 순간 자신의 숙적 올마이트 앞에 나타나 못다한 싸움을 이어나갔죠. 전성기의 올마이트를 retire 직전까지 몰아갔던 실력이 어디 안 갔는지 올포원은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올마이트를 몰아붙였습니다. 비록 최후의 공방에 패배하긴 했지만 올포원은 후계자를 지키고 세계에 거대한 혼란을 주는 것에 성공한 채 감옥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먼 훗날의 미래에 이루어질 계획을 그리며 말이죠. 작중에서 올포원이 보여주는 모습은 특별했습니다. 압도적인 힘은 물론 입술로 올마이트를 농락하고 악을 전파하는 것에 있어서 그는 분명 엄청난 임팩트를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올포원이 최고의 빌런이라고 부르는 것에는 어폐가 있을 텐데요. 올포원이 특별했던 점은 따로 있었는데 바로 작중에서 그가 가지는 상징성, 주인공 일행과 완전히 상반된 입장에 선 대척점에 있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올포원은 히어로와 빌런으로 나뉘어진 세상에서 혼란스러움을 가중시키고 자신이 세상의 지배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에 비해 평화의 상징이자 히어로들의 최고봉인 올마이트는 그 누구보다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며 이를 위해 빌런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자 힘썼습니다. 개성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올포원의 개성인 올포원, 그리고 올마이트와 그 후계자 미도리야의 개성인 원포올. 하나를 위한 모두와 모두를 위한 하나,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완전히 반대되는 힘이었고 원포올이 몇 대 동안 계승되는 동안 올포원과 끊임없이 대립해왔습니다. 그리고 올마이트가 원포올을 미도리야에게 완전히 계승하고 선생 노릇을 자처했을 때 올포원 또한 시가라키 토무라를 후계자로 삼아 미래를 도모했습니다. 두 사람의 가르침이 똑같지는 않았지만 두터운 인망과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제자를 이끌었다는 사실은 다름없었죠. 강함과 확고한 목적, 개성, 선생이라는 점까지 올포원은 선의 상징과 여러 비슷하면서도 미묘하게 다른 점들을 보여주며 자신의 매력을 시청자들에게 완전히 각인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요소들에 힘입어 올포원은 최고의 빌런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요소들을 제쳐두더라도 저는 올포원이 정말 이야기 속 빌런이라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빌런이란 무엇일까요? 이야기 속 빌런은 주인공의 목표를 방해하는 역할임과 동시에 결국 주인공에 의해 처치당해야 합니다. 이것은 빌런이라는 캐릭터가 가진 목표이자 궁극적인 과제입니다. 그래야 주인공이 돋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과연 주인공에게 당해야 하는 빌런이 선하거나 찝찝한 사연을 만들어서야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철저히 악의 자리에서 주인공을 위협하는 순수한 악 그 자체, 주인공이 쓰러졌을 때 온전히 환호를 받을 수 있는 적, 올포원은 빌런으로서 가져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정확히 충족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요소를 완벽히 지키면서 여러 긍정적인 부가 요소가 잘 어우러졌기에 올포원은 매력적인 빌런으로 우리 기억 속에 남은 것이 아닐까요? 구독자나 애니알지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다음으로 어떤 영상을 보고 싶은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